안녕하세요. 설재훈 교수님, 나노 에너지 및 열전달 연구실입니다. 저희 연구실은 마이크로 나노 소재의 열물성과 새로운 열전달 물리현상 규명 및 응용 분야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소재, 그 종류나 크기가 특정 수준까지 작아짐에 따라 고유의 열물성이 변화하게 됩니다. 따라서 2차원 소재와 반도체 소재 내에서 일어나는 열물성과 근간인 물리현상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물성 관측을 위해 필요한 측정법과 이론적 계산 연구를 수행하고 최종적으로 센서나 열 관리에 필요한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열전달은 포논이라는 격자의 양자화된 진동에 의해 일어나게 되며 포논 산란에 따라 열물성이 변하게 됩니다. 이는 온도나 도메인의 크기에 따라 영향을 받으며 이를 측정하고 분석하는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물리 기반의 열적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측정하기 위해 MEMS 공정을 통해 소자를 제작하고 2차원 소재 공정 및 전기적 광학적 측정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 단위의 계산 및 수치 계산 모델을 구현하고 열 해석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목적에 적합한 소재를 개발하고 가스 센서나 적외선 센서 개발 및 열 관리에 적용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벌크 소재와 달리 마이크로, 나노 소재를 활용함으로써 우수한 성능의 디바이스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GIST 기계공학부 나노 에너지 및 열전달 연구실에서 연구 지도를 맡고 있는 설재훈입니다. 저희 연구실의 방향은 다학제적인 연구입니다. 기계공학에서의 열전달, 소재나 전자, 그리고 물리 관련된 최신 연구들을 함께 접목해서 돌파구를 찾는 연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전자기기에서 집적화, 고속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 중인데요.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게 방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리가 당면한 문제들에서 해결 방안을 찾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저희 연구실에 오면은 다양한 연구 분야에 대해서 경험해보고 그거를 직접 본인의 연구에 적용해봄으로써 여러분들의 시야가 많이 넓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약하면 저희 연구실은 2차원 물질을 포함한 마이크로, 나노 소재 내 열적인 물리 지식을 기반으로 반도체 공정기술 및 전기적, 광학적 측정, 원자 단위의 계산, 수치 해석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학생은 교수님 혹은 대표 학생을 통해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활동 사진으로 연구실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